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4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발람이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 번이나 축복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이 떠나자 그는 변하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도록 꾀를 내어서 음행하게 만들었습니다. 민수기 31장 16절입니다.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아멘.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가 바로 발람의 꾀 때문이었다고 말씀합니다. 이런 발람을 보면서 우리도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의 성령 충만도 영원한 게 아닙니다. 일시적일 때가 많습니다. 날마다 성령 충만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것이 우리들이죠. 어제 큰 은혜를 받아도 오늘은 그 은혜를 잊어버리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연약함이죠. 그러므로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염려해야 합니다. 우리 신앙의 완성은 없습니다. 우리는 죽는 날까지 믿음을 지키기 위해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날마다 죽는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은혜 없이는 하루도 버티기 힘듭니다. 우리는 늘 겸손히 하나님만을 구해야 합니다. 어찌됐건 발람으로 인해 시작된 염병으로 백성들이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한 사람이 염병을 그치게 합니다. 그가 바로 비느하스입니다. 그는 음행으로 인해 이 재앙이 생겼음을 알고 음행하던 남녀를 창으로 찔러 죽입니다. 그로 인해 염병이 그치게 되었습니다. 7절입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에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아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살인한 자를 두둔하는 것이 아닌가. 그래도 사람을 잔인하게 죽였는데 아닙니다. 비느하스의 행동은 거룩한 분노이죠. 분노가 다 나쁜 게 아닙니다. 거룩한 분노는 품어야 합니다. 우리들의 분노는 이기적인 분노이죠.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분노하고, 상대를 원망하기에 분노하고, 과거의 상처로 인해 분노하고, 이런 분노는 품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거룩한 분노는 품어야 합니다. 예수님도 거룩한 분노가 있었습니다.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보고 분노했습니다. 가판을 뒤엎고 장사치들을 쫓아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기 때문에 분노한 거죠. 비느하스의 분노도 이런 거룩한 분노입니다. 음행으로 인해 무고한 이스라엘 백성들 24,000명이 죽었으니 어찌 분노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비느하스의 거룩한 분노를 귀하게 보셨습니다. 비느하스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약속하셨습니다. 비느하스와 같은 분노는 품어야 합니다. 죄에 대해서는 분노해야 합니다. 악과 맞서기 위해 분노해야 합니다. 불의를 보고 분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분노해야 합니다. 이런 분노가 거룩한 분노인데 우리들은 이런 분노는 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를 지키고 죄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 없을 것입니다. 거룩한 분노는 우리에게 꼭 필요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죄에 대해서는 분노할 수 있게 하시고 거룩한 분노로 하나님을 대변하며 악과 맞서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